안녕하세요. 이번 달에도 제가 알뜰폰 요금제 괜찮은 것들 찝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정가거부 채널에 알뜰폰 정보에 요거 있죠? 알뜰폰 개통 전 한번 보세요. 요거는 꼭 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오늘은 요금제 먼저 볼게요. 꼭 알아야 될 것들은 맨 마지막에 놓겠습니다. 자, 일단 저가 요금제 보겠습니다. 저가 요금제는 먼저 아이즈모바일 먼저 볼게요. 자, 아이즈모바일 SKT망 보시면은 자, 요런 거 괜찮아요. 200분에 6기가, 통화 300분에 5기가, 요런 거 550원, 770원으로 할인 기간이 1년이기 때문에 요런 거 가격 괜찮고요. 중요한 거는 아이즈모바일은 유심비가 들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유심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셔야 돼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요런 저가 요금제나 요런 것들은 유심비가 들어가면은 추가적으로 어쨌든 돈이 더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애매할 수도 있다. 하지만 얘네들은 12개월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모빙 볼게요. 자, 모빙도 비슷한데 여기 보시면 모빙은 250분에 5기가요. 그리고 요것도 12개월 동안 990원인데 중요한 거는 모빙은 일반 유심이 무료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즈모바일보다 조금 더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요것도 괜찮아요. 요거는 18개월 동안 할인해 주는 건데 통화 150분 데이터 5.5기가, 그게 18개월 동안 2,200원. 요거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2,200원 좋아 보입니다. 요것도 저가 요금제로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어쨌든 기간이 길기 때문에. 그래서 저가 요금제는 사실 요렇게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 달은. 자, 그리고 통화 무제한 한번 볼게요. 통화 무제한은 제가 항상 말하지만 A모바일 가시면은 요거 6,930원짜리인데 요거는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 1기가 주고요. 그리고 1Mbps로 데이터 무제한이에요. 1Mbps는 유튜브 360 요 정도 돌아가는 속도고 생각보다 꽤 느린 속도인데 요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어쨌든 통화도 무제한이고 데이터도 어쨌든 무제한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돈이 더 안 나온다. 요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평생 동안 6,930원이다. 요게 중요한 거죠. 약정 기간이 없기 때문에 평생 그냥 통화 무제한 폴더폰에 넣으셔도 될 만한 요금제입니다. 데이터를 안 써도 어쨌든 데이터까지 무제한이다. 그리고 A모바일은 유심비도 무료고요. 그리고 요것도 중요하죠. 부가통화가 110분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부가통화도 꽤 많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통화 무제한은 계속 A모바일로 가시면 돼요. 뭐 굳이 다른 통화 무제한 요금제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A모바일 6,930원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데이터 무제한 보겠습니다. 자, 이번 달 데이터 무제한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야기 모바일이고요. 이야기 모바일 보시면 요거 있거든요. 요거 뭐냐면은 통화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 7기가 주고 요거 다 쓰면은 1Mbps로 속도 무제한이에요. 느리지만 무제한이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7개월 동안 빵원이다. 빵원 요금제인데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7기가 주고 1Mbps로 무제한. 요거는 정말 저렴한 거예요. 이야기 모바일은 일반 유심 무료고요. 그리고 부가통화도 300분을 준다.
7개월 동안 빵원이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180일 안에 해지를 하시거나 번호 이동하시면은 위약금이 청구가 되기 때문에 181일 이후에 이동을 하시거나 해지를 하시면 돼요. 7개월이기 때문에 7개월 때나 8개월 때 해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월초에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개통하실 때 요 요금제로 개통하지 마시고 이야기 모바일에 요거 있죠. 탄소 중립 요금제가 있어요. 요거 보시면은 똑같은 요금제입니다. 똑같은 요금제인데 요걸로 개통하시면은 사은품 요거 준다. 사은품 받으려면은 탄소 중립 요금제로 개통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요걸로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이걸로 하면 사은품 하나 더 주니까 똑같은 요금제고 7개월 동안 빵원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인스모바일 보시면은 인스모바일도 똑같은 요금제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7기가에 1Mbps로 무제한 있는데 요거는 6개월 동안 빵원이다. 이야기 모바일이 한 달이 더 길어요. 그래서 요 요금제를 가실 거면은 이야기 모바일로 가시는 게 낫다. 하지만 180일 이전에 해지하면 안 된다. 인스모바일도 180일 이전에 해지하시면 안 돼요. 요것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프리티 볼게요. 자, 프리티 보시면은 SKT망이고요. 요거 통화 100분, 문자 100건, 데이터 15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3Mbps로 무제한입니다. 3Mbps는 유튜브 720 정도는 무난하게 돌아가는 속도예요. 요거 8개월 동안 7,700원이거든요. 요것도 저렴한 겁니다. 7,700원. 근데 프리티는 유심비가 들어간다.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모빙 보겠습니다. 모빙도 똑같아요. 통화 100분, 문자 100건, 데이터 15기가에 3Mbps로 무제한. 요거 8개월 동안 7,000원입니다. 프리티보다 700원 싼 거예요. 어쨌든 7,000원에 통화 100분, 문자 100건, 데이터 3Mbps로 무제한이면은 엄청 싼 겁니다. 그리고 모빙은 유심비도 무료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인스모바일 볼게요. 자, 인스모바일은 통화 100분, 문자 100건, 데이터 65기가 다 쓰면 3Mbps로 무제한. 요거 6개월 동안 3,200원입니다. 요거는 제가 처음 보는 금액이에요. 앞에 7,000원, 7,700원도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너무 저렴하다. 할 말이 없습니다. 심지어 LG망이라서 데이터를 더 주거든요. 3,200원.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인스모바일은 180일 이후에 해지하셔야지 위약금 안 붙으니까 요거 꼭 참고하셔야 돼요. 모빙이랑 프리티 같은 거는 중도 해지 위약금이 없는데 인스모바일은 어쨌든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6개월 동안은 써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 무제한 보겠습니다. 모빙이고요. 자, 요거예요. SKT망이고요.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 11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 매일 2기가 주고 요거 다 쓰면은 3Mbps로 무제한.
요거 8개월 동안 16,000원이에요. 모빙은 유심비 없습니다. 자, 그리고 IG모바일 보겠습니다. IG모바일도 똑같아요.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에 11기가 쓰면은 2기가 주고 요거 다 쓰면 3Mbps로 무제한. 요거는 8개월 동안 16,000원이다. SKT망이고요. IG모바일은 유심비가 들어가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인스모바일 보겠습니다. 인스모바일 LG망이고요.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 221기가 주고요. 요거 다 쓰면은 3Mbps로 무제한이에요. 근데 6개월 동안 9,850원이다. 요것도 제가 처음 보는 가격 같아요. 근데 얘도 당연히 6개월 동안 무조건 쓰셔야 돼요. 위약금이 청구되니까 요거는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스모바일 유심비 무료고요. 그리고 9,850원 요금제는 셀프 개통하면 네이버페이 10,000원도 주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5Mbps도 한번 볼게요. 5Mbps도 인스모바일 있고요. 인스모바일 보시면은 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 300기가에 다 쓰면은 5Mbps로 무제한이다. 요거 6개월 동안 17,300원이에요. 요것도 180일 이전에 해지하거나 번호 이동하시면 위약금 들어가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LG망이랑 요런데 다 추가적으로 데이터를 더 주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리브모바일 같은 데도 추가적으로 데이터를 더 주기 때문에 5Mbps를 찾으시는 분들이 이번 달에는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LG망 같은 데는 더 주기 때문에 굳이 5Mbps를 찾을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많이 주니까. 하지만 어쨌든 인스모바일은 싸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꼭 알아야 될 것들 요거 알고 계시면 무조건 좋아요. KT만 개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로 배송 유심이라는 게 있어요. 바로 배송 유심을 받아서 개통하시면은 마트 상품권 3만원권 주고요. 이마트나 이런 데서 쓸 수 있는 거. 근데 요거는 바로 배송 유심은 KT망이고 퀵 서비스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받아서 셀프 개통하는 거고, 하지만 요 유심은 NFC가 지원이 안 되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NFC는 쉽게 생각해서 그냥 교통카드가 되냐 안 되냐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배송 유심은 6,600원에 유심비가 들어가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배송 유심은 안 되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세요. 지방이라고 무조건 안 되고 이런 거 아니고 서울인데 안 되고 지방인데도 될 수 있고 요런 거라서 요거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LG망 개통하시는 분들은 모두의유심 원칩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두의유심 원칩을 구매하고 개통하시면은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의유심 원칩은 NFC 유심이고 그래서 조금 비쌉니다. 하지만 어쨌든 스타벅스 2잔 주니까 그냥 그걸로 퉁친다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정가거부 채널에 알뜰폰 정보도 제가 이렇게 쭉 써놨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정가거부 알뜰폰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공지사항에 모두의 요금제 이벤트가 있어요.
요거 눌러보시면 이렇게 정가거부가 5,000원 쏜다 있거든요. 요게 뭐냐면은 원래 모두의 요금제 개통하시면은 저한테 5,000원이 들어와요. 근데 요거를 제 링크를 타고 개통하는 분들한테 제가 5,000원을 드리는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간편 신청 요금제에서 개통하시면 되고요. 간편 신청이 되는 요금제만 네이버페이 5,000원을 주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빵원 요금제는 안 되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은 인스모바일이 너무 저렴하게 갑자기 나왔기 때문에 인스모바일 위주로 얘기해 드렸고, 사실 다른 것들도 다 찾아왔는데 그것보다 인스모바일만 보셔도 솔직히 괜찮을 정도라서 그냥 인스모바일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A모바일 평생 요금제나 이런 것들도 계속 좋은 요금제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